이놈이 어미인 것 같고 저 아이가 새끼인데, 아이고 오늘도 참 잘 먹네. 잘 맛있어. 까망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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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아이고, 많이 먹어. 많이 먹어. 얘는 아직 낯을 가리고, 에미는 좀 나한테 많이 와가지고 낯을 안 가리고. 오늘 흰색이가 안 보이네. 새끼 한 마리 더 있는데. 오늘도 고양이들 밥 주고 집사 일은 다 마친 다음에 또 보험권으로 들어가지고 제네시스 광택 다 내드리고 깔끔하게 해서 고객님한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보험권으로 또 들어가지고 고객님이 좀 피해 보신 분인데 좀 상황을 설명하자면 너무 복잡해서 아무튼 피해 보신 마음을 알기 때문에 열심히 한번 돌려서 보답하겠습니다. 기스가 너무 많아서 깊은 기스가 자동 세차를 막 돌리셔가지고 최대한 예쁘게 해서 고객님한테 드리겠습니다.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드리고, 실내는 화장품 자국이 진짜 너무 많았는데 많이 좋아졌습니다. 감사합니다.